오늘 성경 봉독을 여러 군데서 했어요. 그렇죠? 평상시보다 좀 길었고 또 여러 군데서 했습니다. 오늘 그것 말고도 다른 성경 이야기들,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그 성경 이야기들을 간단, 간단하게 이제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 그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되느냐, 뭐 거기 우리는 그 이야기들을 다 알고 있으니까 그 이야기들을 어떤 관점에서 보고 보, 보기를 원하냐면은 하나님의 시간의 관점에서 그 이야기들을 한번 전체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적인 관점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를 했는데 얼마나 빨리 응답하시느냐, 어떻게 또 늦게 하나님이 얼마나 일을 빨리 하시는가 늦게 하시는가, 이런 이러한 관점, 아, 그러한 하나님의 시간, 우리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의 관점에서 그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이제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인데, 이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 예, 아브라함이 예, 정말 원하는 게 있었어요. 예, 정말 내 몸에서 아, 자기 와이프 사라와 자기의 몸에서 난 그 아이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그것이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에게 그를 통해 그 자손을 통해서 축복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정말 놀라운 약속이죠. 너의 몸에서 태어날 아이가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너의 몸에서. 그러면서 하늘의 별을 보라, 바다의 애를 보면서 저 하늘, 그 하늘의 별들처럼 저렇게 자손들이 많아질 것이라는 놀라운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 약속을 들었을 때에 아브라함의 마음이 얼마나 벅찼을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쉽게 상상해 볼 수 있겠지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약속을 그대로 믿었어요. 현실적으로는 믿을 수 없는 그와 같은 상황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약속하셨음에 그냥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러한 순전한 믿음을 크게 보시고 기뻐하시고 그 믿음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의 의로 삼아주셨다. 믿음 때문에 아브라함을 의인으로 여겨주셨다라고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으니 믿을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에 이루어 주실 것을 분명히 믿고서 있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러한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이렇게 읽어보면요, 아, 아브라함의 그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당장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의 몸에서 이삭이 태어나기까지 적어도 십사 년 혹은 십오 년의 세월이 그 이상 흘렀을 것을 우리가 쉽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하갈과 아브라함 사이에서 아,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아, 이제 내 몸에서 난다고 그랬으니까 아브라함이 이제 사라가 생각할 때 자기의 종, 여종을 통해서 낳는 그 아들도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서 이제 그 아, 이스마엘을 낳았는데, 그 이스마엘을 낳을 때에 아브라함의 나이가 팔십육 세였다 그래요. 팔십육 세였다. 그 다음에 또 성경을 또 조금 보니까요, 아브라함의 나이가 아흔아홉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그 이스마엘 말고 사라의 몸에서 난 아이가 태어날 거야. 그 아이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해 라고 한 그 때에 아브라함의 나이가 구십구 세. 그러니까 일 년 후에 아기를 낳았으니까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 때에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면 팔십육 세 때에 이스마엘을 낳았으니까 그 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까 적어도 십사 년, 십오 년 약속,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이후에 실제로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다. 야, 그 나이에 십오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얼마나 긴 세월입니까? 아마 굉장한 큰 기대, 기대가 큰 것만큼 실망도 컸었을 거예요. 때때로는 의심도 했었을 거예요. 성경에는 없지만은. 때로는 좌절도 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아, 하나님의 뜻이 이런 것이 아닐까 하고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도 낳는 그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러나 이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그 모든 과정 가운데서 아브라함의 위대한 점이 있어요. 그것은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그래도 마음속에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신은 이해할 수 없었지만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그저 그냥 막연하지만은 그러나 그 믿음 저버리지 않고 그 믿음 간직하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이 지금까지 얘기했습니다마는 십오 년 약속부터 성취까지, 와, 긴 세월. 두 번째 이야기도 마찬가지. 요셉에 관한 이야기를 읽어주셨는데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너무 많이 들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반복하지 않고요. 오늘 본문 말씀 그 앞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잠깐 소개할까요? 요셉은 억울하게 지금 옥살이를 하고 있지요. 근데 그 감옥에 무슨 정치적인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바로 왕을 보좌하던 두 측근, 아, 그 두 측근 중에 술관원과 떡관원이 있었는데 그들이 지금 감옥에 들어왔어요. 상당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요셉은 그들의 시중을 들었습니다. 감옥에 들어왔지만 그래도 높은 분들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대, 대우를 해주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 시중을 받으면서 그 관원들이 자, 저 청년 참 괜찮다 그렇게 느꼈겠지요. 그런데 어느 날 꿈을, 이상한 꿈을 꿔가지고 네, 뭐 얼굴 가운데 근심이 있길래 왜 근심하십니까? 그래서 이상한 꿈 얘기를 해서 긴 얘기를 짧게 하자면 아무튼 그 꿈을 해몽해 주어서 떡관원은 끌려나가서 처형을 당하게 되고 술관원은 나중에 회복을 해서 복권을 하게 되지요. 그때 나갈 때에 요셉과 한 약속이 있었습니다. 요셉이 술관원에게 내가 좀 억울하게 여기 있는데요, 나가시면은 제 억울한 사정을 좀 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감옥에 있었으니까 술관원이 걱정하지 마, 내가 나가기만 하면 그냥 싹 해줄 거야 라는 이야기를 철석같이 했고 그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확신을 가졌어요. 근데 진짜 술관원이 나가는 거예요. 그때 요셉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와, yes, 드디어 이제 기다려봐야 며칠 조금 가셔서 뭐 일이 복잡하실 테니까 길어져 봐야 몇 주. 그런데 이건 뭐 소식이 없는 거예요. 소식이 없는 거예요. 아니, 잊을 걸 잊어야지 그걸 또 어떻게 잊습니까? 누구 때문에 나왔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 술관원의 머리 가운데 그 부분을 잠깐 잠가 놓으신 것 같아요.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몇 년이 흘렸느냐? 이 년이 흘렀어요. 이 년이. 예? 그냥 지내는 이 년이 아니에요. 감옥에서 지내는 이 년이에요. 그것도 그냥 이 년이 아니에요. 하루하루 오늘일까 내일일까 오늘일까 내일일까, 누가 문을 탁 열면 아, 드디어 왔구나, 이런 마음 가지고 이 년을 기다렸다니까요.
근데 이 년 후에 우리가 아까 본문에서 읽었습니다마는 그 나라의 왕이었던 바로가 이상한 꿈을 꾸게 되어가지고 그 꿈을 해몽하지 못하게 되자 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때의 술관원이 아하 하고 생각이 나서 이제 요셉을 소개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있는 이야기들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시간이 갔지만은 구약에서 두 개 했으니까 신약에서 한 개 정도는 해야죠. 오늘 본문 말씀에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구약에 나오는 이야기, 신약에 나오는 이야기 가운데 대표적으로 많이 있습니다만은 대표적으로요, 나사로의 얘기를 한번 해봐요. 나사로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게 한 가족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굉장히 사랑했어요. 굉장히 사랑한 가정이에요. 그런데 나사로가 지금 무슨 병인지는 모르지만 죽을 병에 걸려서 거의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너무 급해가지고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냈어요. 빨리 오셔서 좀 지금 큰일 났습니다. 나사로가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 죽을 병 아니다. 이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보기엔 너무나 답답하고 그냥 막 초조할 정도로 마음에 여유를 부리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에 보니 십일 장에 보니까 그런데 예수께서 나사로가 앓고 있다는 말을 들으시고도 들으시고도 계시던 그곳에서 이틀이나 더 머무셨어요. 지금 분초를 다투는 그와 같은 상황인데 말이죠. 생사를 놓고 가는 그런 상황인데 예수님은 이틀이나 거기에서 식사도 하시고 가르치시도 하시고 다른 사람 다 고치시고, 와, 옆에서 있는 사람이 이게 막 부글부글부글 막 속이 끓었겠어요, 안 끓었겠어요? 그러면 안 돼요? 한번 상상을 해보자고요. 너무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다시 유대 지방으로 가자. 그때서야 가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물론 그 이후에 예수님은 무덤에 있던 나사로를 살려주시는 기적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이틀 지나서 갔지만 그 상당한 거리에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경, <coughs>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무덤을 할 때 벌써 냄새가 나는 그런 때였으니까 말이죠. 자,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이 이야기, 이 이해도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아무튼 간추려서 이 대표적인 이 이야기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시간이 어떤가라는 하나님의 시간적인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니까 지금까지 살펴본 이야기들은 와, 하나님 굉장히 늦게 일하신다.
정말 늦게 일하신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침묵이라는 말도 있고요. 하나님 내 이, 기, 기도를 들으신 것입니까? 안 들으신 것입니까? 하나님 계십니까? 라고 질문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정말로 누군가 말했듯이 하나님의 별명이요, 느림보래요. 느림보 하나님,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어느 목사님이 쓴 책 제목, 뭐 제가 읽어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제목 그, 그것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하나님의 물레방아는 천천히 돈다. 하나님의 물레방아는 천천히 돈다. 그런데 정말로 이 성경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시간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하나님의 물레방아는 천천히 돌고 하나님은 느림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천천히 응답하시고 나중에 다 지칠 때 그때 가서 해결해 주시는 그런 분이시냐? 아니다. 그래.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의 시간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정말로 그 느린 것 같고 긴 것 같은 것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어떤 때는 또 너무 급하게, 너무 신속하게, 당장 우리가 깜짝 놀랄 정도로 신속하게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를요, 이렇게 하나님의 시간적인 관점에서 봐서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님은 늦게 일하신다, 하나님은 일찍 일하신다, 이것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시간, 그 시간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이 느림보처럼 행하셨으니까 이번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빨리 행하신가 하는 것을 한번 성경 구절 몇 군데서 찾아볼까요? 대표적으로 말이죠. 물론 이야기 말고 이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관심 갖고 또 지금도 그 사실을 celebrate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애굽으로부터 해방된 출애굽의 사건이었어요. 이 출애굽의 사건은 상징적이에요. 그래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 사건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그런 상징적인 중요한 사건이 유월절 사건이에요. 근데 유월절 사건을만 보더라도요, 하나님의 느림보 하나님의 그런 그런 면, 면과 그리고 또 신속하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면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느리다 빠르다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시기 위해서 모세를 보내시는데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궁중에 있게 하시고 사십 년 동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여 우리를 빨리 구하여 주시옵소서. 그런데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있게 하시고 그런 느림보 하나님의 면도 우리가 볼 수 있지만, 그러나 모세를 확실하게 준비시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 나 해서 구원해 내실 때는요, 정말로 급하게 구원해 내셨어요. 뭐라고 하냐면 빨리 나가라. 지금 이 빵에다가 이스트를 넣어가지고 빵을 부풀려가지고 뭐 이렇게 맛있게 해먹을 만한 그와 같은 여유도 없어. 그냥 무교병 먹고 그냥 나가. 무교병은 뭡니까? 그냥 밀가루를 갖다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말이죠. 그냥 쪄서 먹는 거예요. 무교병을 먹고 빨리 나가. 하나님께서 쫓아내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요, 그 무교병을 먹으면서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하실 때는 이렇게 신속하게 행하시는 거야 라는 것을 기억을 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많이 있지만은요, 우리가 지난번에 역대, 역대상하를 공부하면서 그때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남왕국의 왕 가운데 히스기야 왕 이야기를 봤습니다. 히스기야 왕께서 한, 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의 그 하나님 앞 이사야 선지자가 내가 이제 죽을 병에 걸렸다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성전을 바라보면서 벽을 바라보면서 기도합니다. 그 얘기를 전하고 나서는 이사야는 지금 궁정을 이제 성, 저, 저기 궁전에서 빠져나갑니다. 너무 간절, 간, 간절하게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급하셔가지고 아직까지 다 나가지도 않은 이사야를 불러서 다시 이 히스기야에게 와가지고 네 병이 고침을 받았다고요. 얼마나 빠른 기도 응답이에요. 금방 금방 고쳐주시잖아요. 당장 죽을 병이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잖아요. 예. 아, 그리고 나서 지금 아시리아가 지금 어, 남왕국을 침공해가지고 남왕국이 지금 풍전등화예요. 그 아시리아 군대들이 그냥 꽉 이스라엘 성을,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요번에도 늦게 늦게 행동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을 가운데서 정말로 전광석화, 전광 빛의 전기와 같은 빛 샥 하는 그 석화, 이 돌을 갖다가 이렇게 부싯돌을 팍 하면은 파착 하고 나오는 게 그걸 전광석화라고 이렇게 해요. 전광석화라는 말이 실감날 정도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데, 나의 명성을 지키려고 하여서라도 이 도성을 보호하고 나의 종 다윗을 보호하서라도 이 도성을 구원해야 되겠다. 그런 다음에 주님의 천사가 나아가가지고요, 아시리아군의 진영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요, 한 사람 한 사람 세워라 내워라 죽이시는 게 아니에요. 십팔만 오천 명을 쳐 죽이시네요. 그 다음날 아침이 바깥, 바, 바, 밝았을 때는 모두가 다 시체로 싹 하고 바뀌어요. 하룻밤 사이에. 제가 적은 것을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은요, 그러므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를 천천히 행하신다, 급하게 행하신다 라는 것을 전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우리를 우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기도, 기, 응답은 즉각적이다, 아니면 오래 있다가 해주신다, 그것을 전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성경이 우리들에게 전하려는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속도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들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데 그것은 우리들의 방법과 우리들의 정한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신다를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려고 하는 것이. 또 우리들은 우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근본, 사랑을 근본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기다리는 인내와 믿음을 갖고 그 과정 가운데서 날마다 순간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누리며 감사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결국 해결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해결되지는 않았지만 그것을 향하여 가고 있으면서 지금도 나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느끼며 체험하며 감사하며 누리며 그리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뭐 우리 아이들뿐만이 아닐 것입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어렸을 때에 함께 차를 타고서 멀리 여행 갈 때마다 애들이 뒤에 앉아가지고 늘 하던 질문이 있었습니다. Are we there yet? 이제 다 왔어요? 언제 도착해요? 뭐 그런 영어의 뜻이죠. 요즘 손자와 함께 어린이 노래를 많이 듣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린이 노래를 제가 많이 알아요. 네. 근데 아주 재미있는 그러한 노래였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그 노래를 듣고서 아하! 라고 느껴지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조금 이따 같이 보겠습니다만 아이들은 차를 타고 가면서 계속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묻는 것처럼 Are we there yet? 묻습니다. 엄마 아빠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가 없기 때문에 묻는 것 아니에요. 우리 지금 엉뚱한 데 데려가는 거예요? 뭐 이렇게 묻는 것 아니에요. 빨리 목적지에 도착하고 싶은 조급한 마음 때문에 묻고 있어요. 그러자 아빠가 제안을 합니다. Let's play a game. 우리 게임하면서 갈까?
밖에 어떤 경치가 있는지 한번 보자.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계속 묻습니다. What do you see? 자, driving 해가면서 보는 거예요. Oh, Are we there yet? 막 이렇게만 하지만 짜증만 내지 말고 밖을 봐. 지금 목적지까지 가는 동안에 그 경치가 얼마나 아름다워. 뭘 보니? 아니 이거 독수리가 보여요. 사슴이 보여요. 호수가 보여요. 무지개가 보여요. 그러자 아빠가 말합니다. 이렇게 밖에 아름다운 경치를 보면서 가니까 지루하지도 않고 오히려 재미있지. 저는 이걸 보면서 말이죠. 예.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차를 타고서 열차를 타고서 갑니다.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데 Are we there yet? 언제 갈 거예요? 그러지 말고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경치들을 보면서 우리가 하루하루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같은 생각을 가지고 한번 보실까요?
Are we there yet?
Not yet.
Are we there yet?
Not yet.
Are we there yet?
Not yet.
Are we there yet?
Ah, let's play a game. Look at where we are. Won't you look with me and tell me what you see driving in the car? What do you see?
An eagle!
What do you see?
A deer!
What do you see?
A lake!
What do you see?
A rainbow!
It's so much fun to drive so far. Let's look outside and enjoy the pretty ride, driving in the car.
예, 뭐 이 절도 있고 삼 절도 있습니다만은 저작권 때문에 그냥 요 정도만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레미야서의 말씀처럼 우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은 결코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시는 것이라고 이십구 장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도 믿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들의 삶에 더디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계속 질문합니다. Are we there yet? 기도의 응답이 곧 오지 않을 때 계속 질문합니다. Are we there yet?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다시 한번 시작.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일본의 신학자 고스케 고야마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요. 그분이 쓴 책이 아, The, the Three Mile an Hour God. 하나님께서는 아, 한 시간에 삼 마일 가신다. 시속 삼 마일의 하나님이라는 자주 재미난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저희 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최호선 목사님도 같은 제목의 책을 쓰신 적이 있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속도가 왜 거기에 특별히 삼 마일이라고 했을까요? 옛날에는 이해를 못했는데요. 이제 뭐 하이킹 이렇게 좀 걸어다녀 보니까 말이죠. 이렇게 조금 빠른 걸음으로 한 시간 정도 걷는 게 삼 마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 마일, 하나님도 삼 마일, 삼 마일밖에 속도밖에 못 내셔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삼 마일밖에 못, 못함이 아니라 우리와 걸음의 보조를 맞추시기 위해서 그렇다. 그러니 아, 참 그 말을 들으니까 은혜가 되더라고요. 저도 요즘 이 말을 실감합니다. 제가 손자와 함께 이제 손을 잡고 걸을 때에 에, 제 아내가 옆에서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애 발걸음에 맞춰서 걸어요. 애 발, <laughs> 저는 좀 빨리 가려고 그러거든요. 그냥 애가 그냥 뒤뚱뒤뚱 그래. 애 발걸음에 맞춰서 걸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삼 마일로 가신다. 어떤 때는 그럼 삼 마일로만 가시느냐? 아닌 것 같아요. 급하면 나도 애를 안고서 길을 건너듯이 안고 가시는 거예요. 빨리 가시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이고, 우리들과 동행하신다는 사실이고, 우리를 때때로 안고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잊고서 Are we there yet? 그렇게 묻고 있지만은 하나님이 바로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들을 아시고 우리들보다 누구보다도 우리들의 사정을 잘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길로 방법으로 때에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약, 이루어 주신 약속하신 그 모든 약속들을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내를 가져야 됩니다. 그냥 단순히 기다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아까 차창 밖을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우리에게 보이는 놀라운 그런 경치를 보면서 그렇게 즐기며 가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늘 기도하지만 순간순간 지금도 우리들의 기도에 그래 알았어 이루어줄게 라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보면서 느끼면서 감사하면서 즐기면서 그 은혜를 나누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된 성도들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행복의 비결입니다.